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. 요즘 부모들은 내 아이 키우는데 정말 돈 많이 씁니다. 귀한 아이다 보니 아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. 부모 형편에 무리다 싶어도 다른 아이들에게 기죽을까봐 어지간하면 다 해줍니다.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이 원하는 거나 남들이 해주는 것을 다 해줘야 할까요? 애석하게도 부모가 부모 자신을 희생하고 부모 자신의 노후를 포기하면서까지 아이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준다고 아이가 더 잘 자라는 것은 아닙니다. 그리고 부모의 고마움을 뼈저리게 느끼는 것도 아닙니다. 도리어 넘치게 풍족하게 자란 아이들은 부모의 고마움을 전혀 모를 수 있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. 호의가 반복되면 그게 권리라고 안다는 말이 있듯이 아이를 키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는 부모가 아무리 잘해줘 봐야 그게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부모가 아무리 부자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도 아이는 부자로 키우지 마십시오. 아이들은 오 퍼센트 부족하게 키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키우면 됩니다. 부모 위주 일상에서 경제적으로나 돌보는 것이나 너무 풍족하게 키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물론 군기란 이야기는 아니죠. 등 따시고 배부르게 키우는 것은 당연하지만 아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줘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. 아이에게 너무 많은 것을 해주려고 노력해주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오 퍼센트 부족하게 키우되 가정의 일정한 틀 속에서 아이가 마음껏 놀게 냅두시면 됩니다. 그럼 아이들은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게 됩니다. 이런 노력이 아이의 장래에 스스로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좀 부족하게 살아봐야 아이들은 풍족하게 살 수 있지만 아끼면서 사는 것을 즐기게 되는 아이로 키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기본적인 것은 채워준다. 기본적이 아닌 것은 적당히만 채워준다. 이렇게 키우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. 그리고 부모가 아무리 부자라도 내 아이가 부자인 것은 아니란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